행정학. 4월 달에 국가직 보니까 2월 한 말경에나 한번 하겠습니다. 특히 그 암기집 나오면 암기집으로 하겠습니다. 암기집으로. 자, 24번. 24번. 일단 24번 한번 볼까요? 3페이지 24번 선생님. 3페이지 24번. 아, 이거 저기 오늘같이 풀이집 다음 주에 또 올려놓을 겁니다. 분량이 적으면 복사를 해올 거니까 그때 보셔도 되는 거고. 오늘 근데 거의 다 많이 안 가져가셨네? 문제집은 다 가져가셨는데. 밴드에 올라가 있으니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다음 주까지는 청킹 암기집하고, 그 다음, 재무행정, 그 다음 자치, 그 자치는 한 주 더 기다려야 될 것 같고, 그렇게 해서 다 완성시킨 뒤에, 2월 말경에나 한번 특강하겠습니다. 특강 많이 안 합니다. 시험에 나올 문제 100문제 정도만 모아서 딱 그것만 하겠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주요 꼭 암기해야 될 거 암기 비법하고 시험 어떻게 할 것인가, 시험 볼 때 객관식 시험 보는 법하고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객관식 슈마허 박사가 쓴 책에, 수험학이라는 책에 보면 객관식 답 고르는 법이 있거든요. 그걸 조금 추가시켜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평정 오류를 봤으니까 평정 오류에서 24번 문제. 자, 24번 문제 한번 보시면 조직생활에서 단정한 옷차림의 예의 바른 사람을 두고 선량하여 범죄를 저지를 가능성이 없다고 해석하는 이유와 같이 부분적인 특질을 전체적인 수준으로 확대해서 가는 지각적 오류를 뭐라고 부릅니까? 아까 우리가 배웠던 것 중에서 연쇄 효과, 이걸 halo effect, 후광 효과라고 한다 그랬죠. 자, 이제 과장님이 평가를 할 때, 이를테면 굉장히 일찍 출근해. 이거 하나로 열심히 일찍 출근하는데 중간에 맨날 조는데 열심히 한다고 생각하는 거야. 보통 우리 보면 일찍 일찍 출근하는 사람 보면 학교 다닐 때도 대단히 어떤 학생으로 많이 이야기돼요. 일찍 오면. 또는 이 모범적인 학생으로 많이 인식이 되죠. 그래서 수업 시간에도 뭐 할 것이다? 모범적으로 열심히 공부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 이런 것들을 연쇄효과, 후광효과라고 합니다. 그 다음, 이거 이제 뒤에 나왔더라고요. 문제가 36번부터 한번 볼까요? 36번. 근무 성적 평정 오차 중 사람에 대한 경직적 편견이나 고정관념. 자, 경직적 편견이나 고정관념. 경직적 편견은 선입견이죠. 우리가 선입견을 경직적 편견이라고 그러죠. 선입견이나 고정관념 때문에 일어난 오차. 무슨 오차라고 그랬어요? 상동, 그쵸? 서로 상자, 같을 동자. 서로 같이 본다. 같은 것으로 본다. 그렇죠? 그래서 편견에 의한 오차는 뭐라고 부른다? 상동적 오차라고 부른다. 선생님, 우리 책 보면 상동적 오차, 또는 유형화 착오 이렇게 했는데 제법 문제가 많이 나왔어요. 거기 보면 14년 경찰 간부시험, 14년 서울 구급, 2000년 지방 구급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잘 알아두시면 합니다. 그래서 이건 어떤 것 때문에 일어나는지 꼭 알아둬야 돼요. 선입견 때문에 일어난 건 상동오차, 특정 요소가 하나의 요소를 전체 요소로 생각하는 요소에 의해서 일어나는 거 우리가 후광효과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 말들 꼭 기억하십시오. 키워드로. 자, 이게 조금 헷갈릴 때가 있어요. 헷갈릴 때가. 그쵸? 자, 그 다음 이 37번 문제. 근무성적평가 오류에 대한 설명이 옳지 않는 것은, 선입견은 평가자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하나의 평가 요소에 대한 결과가 성격이 다른 나머지 평가 요소에 연쇄적으로 영향을 미쳐 유사하게 평가하는 것을 의미하며 도표식 평정도법에서 자주 발생한다. 이거 잘 생각해봐. 이거 맞아 틀려? 맞아 틀려? 선입견입니까? 아니면 연쇄효과입니까? 선입견입니까? 연쇄효과입니까? 이것 때문에 그래. 선입견, 자, 우리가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거기 선입견 효과 또는 상동효과는 뭐 때문에 일어났어요? 상동효과는 어떤 유형화에서 그래. 유형화. 유형화. 그치? 우리 유형화 많이 하잖아. 그쵸? 우리가 유형화 많이 하잖아. 그쵸? 자, 그래서 자, 생각해봐. 우리 외국인을 대할 때 동남아 출신이다, 유럽 출신이다 그러면 그때부터 우리 유형화 대한대. 만약에 똑같은 일을 하더라도, 자, 학교에서도 똑같은 질문을 하더라도 어디 강남 쪽에서 이 전학 온 애하고 시골 쪽에 저기 지방 쪽에서 전학 온 애하고 똑같은 질문을 하더라도 선생님 받아들이는 게 잘 다를 수 있죠. 이처럼 유형화에서 일어나는 오차는 상동, 선입견 오차고 집단 같은 것에, 그 다음 요소로 인해서 오차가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그렇죠, 연쇄 효과라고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1번은 선입견보다는 연쇄 효과에 더 맞죠? 2번 집중화 경향은 평정 척도상 중간 등급을 중심으로 평가하는 경향을 의미하며 맞죠? 평가 요소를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아까 제가 어떤 거 할 때, 경연대회 할 때 유명인이 보통 중간 점수를 많이 한다고 그랬죠. 왜? 자기가 뭘 모르니까. 정확하게 평정 요소를 이해하지 못하니까. 그 다음 3번 관대화 경향은 평가 결과가 공개되는 경우 평가 대상자와의 불편한 인간관계 놓이는 걸 피하려는, 그러겠죠.
자, 자기 과원인데 자기가 평정하는데 좋게 평정해 준 게 좋겠잖아. 나쁘게 평정하면 나중에 불편하게 돼, 인간관계가. 네 번째, 근접효과는 평가 사정으로부터 가까운 실적이나 시간, 사건 등을 평가에 크게 반영하는 오류. 그런다 그랬죠. 중요사건 기록법대에 해당 오류를 어느 정도 감소시킬 수 있다. 그쵸? 그래서 37번 같은 문제를 잘 풀려면 1번을 볼 때 잘 알아둬야 되겠죠. 다시요. 연쇄는 요소란 말이 나오고 일부 요소가 전체 요소 이런 식으로 표현되고 상동은 유형화라는 말이 나옵니다. 선입견이나 상동은 유형화시켜서 오류를 범하는 거. 그렇죠? 자, 그 다음 38번. 38번. 자, 조직 구성원의 인지 과정에서 편의의 지각 방법, 편의적 지각 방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후광효과는 첫 인상이나 가장 최근의 정보를 가지고 대상을 판단하는 것이다. 자, 첫 인상은 맞을지 모르지만 가장 최근의 정보를 가지고 대상을 판단하는 것, 이건 좀 아니죠. 그건 근접효과고. 상동적 태도는 인지 대상이 속한 집단의 특성에 비추어 그 대상을, 이거 맞죠? 3번 대비 효과는 비교 대상의 개인적 요인의 영향은 과대평가하고 상황적 요인의 영향은 과소평가하는 것을 말한다. 이건 대비 효과보다는 아까 귀인 이론에 있어서 어떤 귀인이로 근본적 귀속의 착오죠. 자, 투사는 잘된 성과에 대해서 자신의 내적 요소에 귀인하고 좋지 않는 성과에 대해서는 외적 요소에 귀인하는 거. 우리가 뭡니까? 자기 편의적 귀인이라고 그랬죠. 이런 것들을. 그래서 4번은 투사는 이제 자, 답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쌤 봐봐. 먼저 쌤, 이 후광 효과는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연쇄 효과를 이야기한다고 그랬죠. 두 번째, 상동적 태도는 맞고 3번 대비 효과는 뭐냐면 자, 요즘 TV에 많이 나오는데 운동선수들은 자, A는 운동을 잘해요. B는 미술을 잘 그려요. 그림을 잘 그려. 자, 운동선수입니다. 지금 이 평가자가. 그런데, 아, 참, 다시요. 운동선수가 평가자입니다. 근데 A는 운동을 잘해요. 근데 그림은 못 그려. B는 운동은 못하는데 그림은 잘해요. 만약에 그러면 아까 자기가 잘하는 걸 더 좋게 줄 수는 또 있는 오류가 있는가 하면 사람들은 이럴 수도 있어요. 운동 잘하는 사람들은 운동 잘하는 건 별로 잘한 것 같이 안 느껴져. 그림 잘 그리면 되게 잘한 그린 것 같죠? 자, 그러면 이럴 때, 운동 잘하는 거 별로지. 그림 잘 그리는 게 훨씬 더 능력 있는 거야. 이렇게 생각해서 이쪽에 더 점수를 잘 주는 건 우리가 대비 효과. 대비 효과. 자기가 모든 걸 잘했을 때 우리가 좀 높은 점수를 주는 걸 대비 효과. 자기가 기획력이 좀 딸려. 근데 집행력은 되게 커. 그런데 A는 만약에 어떤 것이다. 집행력은 좋은데 기획력은 안 좋은데 집행력이 좋아요. 그런데 B는 기획력은 안 좋아. 아, 좋아. 집행력은 안 좋아. 그런데 평가하는 사람이 어떤 걸 아주 잘해. 굉장히 집행력이 있는 사람이. 그럴 때 평가할 때 집행력 좋은 것은 자기가 좋으니까 별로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아. 그 능력이 별 능력 아니라고 생각한단 말이야. 자기한테 있으니까. 근데 기획을 되게 자기가 못해. 근데 기획을 잘하네? 그러면 A보다는 B를 더 잘 주는 효과. 자기 없는 것을 잘 주는 효과를 대비 효과라고 그래요. 우리가 비싼 거, 자기하고 비쌀 때 많이 주는 이 뭡니까? 점수 잘 주는 건 유사성 효과라고 그랬죠. 근데 이렇게 잘 주는 건 뭐라고? 대비 오류라고 그래. 대비 오류, 유사성의 오류, 대비 오류. 잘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투사는 뭘 말해? 투사. 투사는 남 탓하는 겁니다. 남 탓하는 거. 남을 탓하는 것을 우리가 투사라고 그럽니다. 투사. 그쵸? 자, 투사는 남에게 뒤집어 씌우는 걸 주로 투사라고 그럽니다. 자, 그 다음 39번은 근무성적 평정상의 오류 중 평정자가 일관성 있는 평정 기준을 갖지 못하여 관대함 및 엄격화 경향이 불규칙하게 나타내는 것. 아까 불규칙하게 나타내는 거 무슨 오류라고 그랬습니까? 무슨 오류? 불규칙하게 나타내기 때문에 사후 보정이 안 된다고 그랬죠? 무슨 오류? 총계적 오류. 좋습니다. 40번. 근대 근무성적 평정 오류에 대한 설명 중 가장 적절하지 않는 것은 평정자인 A팀장은 비평정자인 B팀원이 성실하다는 이유로 창의적이고 청렴하다고 평정하였다면 A팀장이 범한 오류는 연쇄효과에 가장 가깝다. 맞죠? B번 사람에 대한 경직된 편견이나 선입견입니다. 고정관념 때문에 발생하는 오류는 상동적 오차에 해당한다. 맞죠? 근접오차는 평정 대상 기간 중에서 평정 시점에 가장 가까운 실적이나 사건일수록 평정에 더 크게 반영하는 경향을 말한다. 맞죠? 근무 성적 평정 시 어떤 평정자가 다른 평정자보다 언제나 좋은 점수 또는 나쁜 점수를 주는 오류는 규칙적 오류죠. 총계적 오류가 아니라. 41번 근무평가 과정에서 나타날 수 있는 오류 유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 1번 집중화 경향. 평정자가 모든 비평정자에게 대부분 중간 수준 맞고, 2번 관대의 경향, 평정 결과 분포가 우수한 쪽에 맞고, 3번 총계적 오류, 어떤 평가자가 다른 평가자보다 언제나 좋은 점수 또는 나쁜, 이건 규칙적 오류고, 시간적 오류는 자, 근무평가 대상 기간 초기 업적에 영향을 크게 받는 첫머리 효과와 최근 실적을 중심으로 평가하는 막바지 효과 맞고, 42. 이건 근무성적 방법이니까 잠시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43번. 자, 옳은 것을 짝지은 겁니다. 가번 집중화 경향은 평정 척도상 상하위 등급에 집중, 뭐가 틀렸어요? 집중화 경향은 평정 척도상 상하위 등급에 집중합니까? 그가 아니라 중간 등급이죠. 자, 2번 연쇄 효과는 주요 항목의 평가 결과가 나머지 항목의 평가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말한다. 맞다 틀리다?
맞죠? 다음 근접 효과는 평정 시점에 가까운 실적일수록 더 크게 반영한다. 맞죠? 그다음 관대화 경향은 평정 대상자와 불편한 인간관계를 기피. 맞죠? 엄격화 경향은 실제 수준보다 높게 평가합니까? 낮게 평가합니까? 낮게 평가하죠. 그래서 나, 다, 라. 그쵸? 몇 번? 2번이죠. 자, 그 다음 이제 또 평정법이었으니까 좀 넘어가고, 46번. 근무성적 평정 오류 중 강제 배분법으로 방지할 수 있는 것. 강제 배분법으로 방지할 수 있는 건 집중하고 관대화 또는 엄격화죠. 집중화 또는 관대하니까 다음 몇 번? 니은과 디귿. 그쵸? 그러니까 관대화는 엄격화잖아. 엄격화. 관대화하고 똑같은 현상이 엄격화잖아. 사실은 높게 낮게만 다르죠. 그래서 니은과 디귿. 자, 보면 지금 이건 실제로 여기 뒤에 부분부터 다 가져왔거든요. 문제를. 8년 동안 문제를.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 뭐가 나왔어요? 근무 성적 평정이 나왔다는 거 알 수 있죠? 그 다음 평정 방법도 아까는 몇 개만밖에 안 풀었는데 뒤에 보니까 평정 방법도 조금 나와 있죠? 그렇죠? 자, 그 다음 그러면 42번도 평정 방법도 한 번만 봅시다. 자, 42번 근무성적 평정 방법과 그 단점에 관한 다음 설명 중 가장 옳지 않는 것. 42번 한번 풀어봐야 했어요. 아, 이건 좀 어렵겠다. 그러겠죠? 조금 어렵습니다. 쌤. 강제 배분법하고 강제 선택법이 달라요. 말이 비슷해서 헷갈리기 쉬운데 강제 선택법이 다르다는 걸 좀 알아두셨어야 돼. 42번은 그것 때문에 조금 어려운 문제가 됐습니다. 경찰 간부 시험에서.
42번은 강제 선택법이 아니라 강제 배분법에서 나타납니다. 강제 선택법이 아니라 강제 배분법. 강제 선택법은 조금 이따 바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강제 배분법을 먼저 좀 설명해 보겠습니다. 아까 어떤 거라고 그랬습니까? 강제 배분법은 수에 얼마, 우, 미, 양 해놓고 여기 10%, 30, 40, 10, 20 이렇게 해놓는 걸 말한다고 그랬죠. 그쵸? 이게 강제 배분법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자, 우리 팀원이 10명 있다면 10명을 자, 1등 좀 제일 잘한다 싶으면 수를 줬어요. 3명, 거기 10명, 3명 잘한다고 생각하는 거 우를 먼저 줬어. 그리고 나서 점수를 매긴단 말이야. 이걸 아까 역산적 방법이라고 그랬죠. 원래는 점수 주고 배출을 해나가야 되겠죠. 네, 이렇게 강제 배분법 그런 것들이 나타난단 말이에요. 그럼 강제 선택법은 뭐냐면, 선생님 이런 거야. 그냥. 이걸 먼저 하는 게 아니라 미리 뭐 홍길동이면 홍길동에 얼마를 주라고 강제적으로 선택을 해서 주게 만들어. 그러니까 사실은 강제 선택법은 역산적 방법을 방지하기 위한 또 하나의 방법이야. 그런데 시험에는 이거 말고는 크게 안 나왔으니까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선생님. 이건 크게 생각할 필요는 없고 이것만 좀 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45번 문제 한번 봐봐요. 45번 문제. 45번. 근무성적 평정에서 나타나기 쉬운 집중화 경향과 관대화 경향을 시정하기. 관대화 속에는 엄격화도 들어가도 된다고 그랬죠. 시정하기 위한 방법으로 적절한 것을 다음 몇 번이겠어요? 45번은 강제 배분법. 자, 44번도 한번 일단 그냥 풀어봅시다. 거기 나온 47번을 먼저 볼까요? 자, 47번 한번 보고 한번 답을 골라봐요. 47번. 우리가 이미 했으니까 47번.
딱 봐도 답이 나오죠. 강제 배분. 우리나라가 시행하고 있어서 시험에 나오는 거예요. 우리나라가 시행하고 있어서. 그 다음 그 위쪽으로 올라가서 44번도 한번 같이 풀어봅시다. 이건 목표 관리제 평정법. 서로 뭘 정한다 그랬어. 나 이거 A라는 사람은 과장한테, 과원인 A는 나 이런 목표를 정합니다 하면 그 목표에 따라서 평가를 한다 그랬죠. B는 저는 이런 목표 할게요. 목표를 정하는데 목표가 다르니까 비교할 수 있겠어 없겠어? 그래서 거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목표관리제 평정법은 결과 중심의 평정 방법으로서 개인 간 능력이나 성과를 비교하기가 곤란하다. 맞죠? 이번 평정 오류 중 연쇄화 경향을 방지하기 위한 방법으로는 강제배분법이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 연쇄화 효과는 어떤 거라 그랬어요? 연쇄화. 우리가 하는 요소를 다른 요소에도 영향을 주는 걸 말한다 그랬죠. 3번 체크리스트는 평정서에 나열된 평정 요소에 대한 설명이나 질문을 보고 평정자가 피평정자에 해당하는 것을 골라 표시하는 방법으로 이루어진다. 맞고, 중요 사건 기록법은 피평정자의 상담을 촉진하는 데 유용하고 사실에 근거한 평가가 가능하지만 이례적 행동을 지나치 강제하게 될 위험이 있다. 이것도 맞죠? 4번. 연세 2. 그러면 답은 연쇄화 경향. 봅시다. 자, 연쇄화 경향 강제배분법. 자, 아까 연쇄화 경향하고 강제배분법. 자, 아까 강제배분법은 어떤 것을 주로 막을 수 있다고 그랬습니까? 아까 강제선택법하고 강제배분법을 구분해라 그랬죠? 그쵸? 연쇄화 효과는, 자, 이거 꼭 이렇게 알아두십시오. 이제 이걸 정리해보면, 자, 봅시다. 이건 관대화 경향하고 어떤 걸 예방할 수 있어? 집중화 경향을 예방할 수 있다고 그랬죠? 강제 선택법은 연쇄 효과를 예방할 수 있어요. 연쇄 효과. 그 다음 강제 배분법에서 나오는 역산적 산정 방법. 그쵸? 역산적 방법을, 역산적 산정을 방지할 수 있어요. 그래서 자, 그래서 그 두 가지만 좀 알아주십시오. 강제 어떤 거다? 선택법하고 배분법 꼭 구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답은 몇 번이겠어요? 답은 몇 번? 답은 거기 있는 거 2번. 2번은 뭐라고 바꿔야 돼? 평정 오류 중 연쇄화 경향을 방지하기 위한 선택으로 방법으로 강제 배분법이 아니라 강제 선택법이라고 그래야 되겠죠? 자, 꼭 그거 한번 기억합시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48번 제일 밑에 근무성적 평정 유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 도표식 평정 척도법 단점은 평정 요소 간 연쇄효과 맞죠? 체크리스트 평정법은 평정자에게 항목마다 체크리스트 평정법은 평정자에게 항목마다 구체적 점수를 부여하도록 합니까? 점수가 없이 그냥 했냐 안 했냐 가부만을 평가합니까? 가부만을 평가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답은 2번이 틀렸죠. 체크리스트법. 한번 확인해 보십시오. 체크리스트법. 자, 53페이지. 우리가 요약지 53페이지 보니까 체크리스트법 나와 있죠? 점수를 부여한다고 그랬습니까? 가부만 표시한다고 그랬습니까? 했냐 안 했냐 이것만 표시하죠. 가부만 표시하는 방법입니다. 자, 가부만 표시합니다. 자, 지금까지 쭉 봤는데 여기까지가 주로 뭡니까? 지금 어디 하고 있냐면 정리를 좀 해서 봅시다.